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열리고 있는 조인트 스템의 미팅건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갖고 계실 겁니다. 자, 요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최근에 수급 패턴, 네, 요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약심위가 왜 안 열리나, 네, 이런 부분들 이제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next week, 다음 주 상당히 그 변화가 많을 수 있는 한 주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 정보를 바로 드리고 판단을 드리고 있죠. 네. 네이처셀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좀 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네이처셀의 수급을 보면은 공매도가 안 되는 날이죠. 공매도가 안 되는 날입니다. 외인 그 11,000주 정도 순매수 들어왔었고 공매도가 안 되는 날이었는데 보시면은 공매도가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없죠. 3,800주에 그친 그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물론 이제 공매도가 다시 재개가 되겠죠. 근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뭐 공매도가 금지가 되나 공매도가 재개가 되나 주가 자체에 큰 변화는 없는 패턴이 최근 며칠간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 공매도 자체가 네이처셀의 어떤 방향을 바꾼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든 그런 모습 아니냐, 좀 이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도 판단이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좀 그 색다르게 본 것은 대차 잔고가 좀 늘어난 부분이 4월 17일에 나왔었죠. 45만 주 정도가 늘어나서 여기 빨간 선입니다. 자, 요 대차 잔고가 이렇게 하루 동안에 늘었다는 것은 요것이 이제 공매도로 연결될 가능성에 대해서 좀 불안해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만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주가 자체가 크게 뭐 내릴, 꼬리가 그 흔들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여러분들 여기서도 보세요. 결국 빨간 선에 대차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늘었죠. 늘었습니다. 그죠? 단기간에 늘었어요. 이게 이제 3월 28일까지 단기간에 늘었던 패턴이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대차가 좀 늘어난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더 위쪽으로 치고 나갔죠. 그죠? 대차가 요때 많이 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주가가 위쪽으로 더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대차가 늘었다. 이것이 공매를 유발했다. 그래서 주가가 반드시 내린다. 그런 원칙이 맞질 않잖아요. 그죠? 지금은 조인트 스템의 재료에 따라서 주가가 진짜 방향성을 보이는 거지, 공매나 대차는 좀 그 진실이 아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의 그 페인트 모션이다. 요 정도로 볼 수 있다는 것이 요때 나타났던 그런 패턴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대차가 4월 17일 기준으로 한 45만 주 정도 하루 동안에 늘었다고 하는 것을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 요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죠? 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고, 또 이제 다음 주 초에 공매도가 많이 나오는 날은 그 다음 날 공매도 과열 지정돼서 공매도가 안 되고, 뭐 요런 양태로 공매도 세력이 자꾸 그 리듬이 끊길 거예요. 그죠? 네, 이런 부분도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나 대차에 너무 우리가 비중 두는 매매를 할 필요는 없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번에도 그 여러 번 제가 강조를 드렸지만은 약심위를 거쳐가지고 품목 허가가 난 경우, 네, 이런 경우는 오히려 적어요. 그 뭐 예를 들어서 2023년도부터 보면은 33개 중에서 약심위 거친 것은 6개, 그 정도에 불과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약심위를 거치지 않고 갑작스럽게 허가가 날 수가 있는 것이 조인트 스템이라는 것도 생각을 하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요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5월달 중반까지는 조인트 스템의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어요. 420일 기준으로 보면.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약심위가 개최가 안 된다고 해서 조바심을 낼 게 아니라 약심위 개최 없이도 바로 허가 나는 경우가 많았던 최근 그 한 2, 3년간의 결과를 볼 때 우리가 그 부분에 약심이 열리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민감할 필요는 전혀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뭐 재료가 나온 것은 뭐 큰 건 없어요. 줄기세포 한일전에서 일본은 줄기세포 많이 그 장려하고 승인도 많이 내주는 데 반해서 한국은 그렇지 않은 규제가 심한 식약처, 네, 여기에 대한 비판 기사가 좀 나왔고요. 그리고 변대중 네이처셀 대표이사에 대한 기사가 좀 실린 정도, 네, 그 정도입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네, 그 정도입니다. 네, 지금은 여러분들이 미팅 결과 발표 전입니다. 그러니까 뭐 미국 갔다가 이제 한국 들어와서 뭐 발표하더라도 하겠죠. 그죠? 나름대로 문서화해서 또는 라박사나 변 대표가 article 형식으로 발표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뭐 주말에 그 건에 대한 재료가 갑자기 발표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발표가 나오는 것은 next week, 다음 주다. 그럼 진득이 우리가 그 발표를 봐야죠. 그 발표도 안 보고, 그리고 조인트 스템의 허가 여부도 보지 않고 그냥 차트가 안 좋다고 해서 매도하고 그럴 이유가 없죠. 공매 대차 상황이 안 좋다고 매도하고 그럴 이유는 없는 지금 현재 타임이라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시고 계실 겁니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세요. 아시겠죠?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그리고 이제 참고적으로 하나 말씀드릴 거는 여러분들이 뭐 요즘 뭐 정태주 많이 움직이고 그러니까 그런 종목도 좀 하고 싶으시죠? 네. 제가 그 말씀을 드릴 하나 그 포인트 종목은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재명 전 대표가 아직 방문 안 했으나 조만간 방문할 종목. 그러니까 이 대표가 이미 방문해서 시세를 올린 것은 다 뒷북이에요. 뒷북. 그러니까 젊은 종목을 해야 돈이 되는 겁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께 이런 종목을 하나 선택한 게 있는데, 젊은 종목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신 분에게는 제가 그 부분에 종목명과 타이밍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요거 한번 참고로 해보시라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네이처셀과 관련된 부분은 뭐 제가 변함없이 요 번호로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 업데이트해서 바로바로 실시간 판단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더욱더 유리하죠. 네이처셀 입장 이렇게 꼭 문자 달란 말씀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꼭 들어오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대박주를 하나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뭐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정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